좀 더 안전했으면 좋겠어요.
소상공인에게 지원을 많이 해주세요.
교통이 더 편리했으면 좋겠어요.
팔십오만 시민이 주인공인 문화도시 부천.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시민과 함께 행동하는 열린 의회. 더불어 행복한 부천을 만드는 부천시 의회. 천구백오십이 년 초대의회 선거를 통해 부천군 읍면의회로 출발한 부천시 의회는 천구백육십일 년 지방의회 강제 해산으로 오랫동안 운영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부천시로 승격되었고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의회 선거를 함으로써 삼십 년 만에 지방의회가 부활한 이후 이천이십 년 제팔 대 후반기 의회에 이르기까지 부천시 의회는 언제나 시민의 곁에 함께해왔습니다. 부천시 의회는 열 개의 선거구에서 선출된 스물다섯 명의 의원과 비례대표 세 명을 포함하여 스물여덟 명의 의원으로 구성되며 주민의 대표로서 언제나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부천시 의회는 매년 두 차례의 정례회와 사안에 따라 수시로 열리는 임시회를 통해 부천시의 자치규범인 조례를 만들고 다시 고치거나 없애기도 하면서 부천시 행정의 든든한 근간을 만들어갑니다. 또한 부천시가 제출한 예산안을 심의하고 그 예산이 투명하고 올바르게 쓰였는지 확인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이를 바로잡습니다.
끊임없는 소통으로 부천 시민의 뜻을 실현해 행복한 부천을 만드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부천시 의회는 의장과 부의장을 중심으로 의회 운영위원회, 재정문화위원회, 행정복지위원회, 도시교통위원회 네 개의 상임위원회를 두며 특별한 사안의 심사와 조사를 위해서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안건을 처리합니다. 또한 의회 행정과 입법 활동을 지원하는 의회 사무국을 운영하여 효율적인 의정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각 상임위원회를 대표하는 아홉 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의회 회기 조정과 의회 관련 규정의 재개정, 의회 사무국과 관련된 사항을 다루며 효율적이고 원활한 의정활동을 이끌어갑니다.
효율적이고 책임 있는 의회 운영으로 성실한 의정 활동의 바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재정문화위원회는 부천시의 예산과 문화, 교육에 대한 사무를 관장합니다. 시 예산의 투명한 운영을 감시하며 부천의 축제와 문화행사, 그리고 평생교육과 도서관을 관리하여 문화도시 부천을 만들어갑니다.
부천 시민이 믿을 수 있는 의회, 문화와 교육으로 빛나는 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행정복지위원회는 노인과 여성, 청소년, 아동, 보육에 관한 사무를 관장합니다. 시민의 건강을 챙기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면서 시민이 바라는 안전하고 살기 좋은 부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천 시민에게 귀 기울이는 의회, 시민이 안전하고 편안한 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도시교통위원회는 도로와 교통, 주거환경 개선의 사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과 깨끗한 주거환경으로 부천 시민의 쾌적하고 편리한 삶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부천 시민과 공감하는 의회, 쾌적하고 살기 좋은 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부천시의회는 팔십오만 부천 시민의 뜻을 대변하는 주민의 대표입니다. 부천 시민의 행복을 위한 정책을 심의하고 결정하는 의결기관이자 시의 자치규범인 조례를 만드는 입법기관입니다. 또한 부천시의 투명한 예산 집행을 감독하고 확인하는 감시기관이기도 합니다. 부천시의회는 시민이 맡겨주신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천시의회는 언제나 시민의 곁에서 발로 뛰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가겠습니다.
부천시의회 모든 의원들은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부천 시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한다는 사명감을 잊지 않고 실천하는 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언제나 시민의 곁에서 함께하는 열린 의회, 더불어 행복한 부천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시민께 신뢰받는 의회, 시민께 희망을 드리는 의회가 되기 위해 스물여덟 명의 의원 모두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부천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회, 더불어 행복한 부천을 만드는 부천시의회.